공중회전하는 강아지.
친구와 대결 가능.
친구들과 누가 잘하나 대결하기. 까꿍.
안녕하세요, 종이 친구들, 지나쌤이에요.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오늘은 빨간색 강아지를 만들어 볼 거라서 빨간색을 앞장에 두었어요. 그리고 반으로 한번 접어볼게요. 그 다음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기. 여기서 또 한 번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모두 펼치기. 자, 이렇게 줄이 많이 생겼죠? 이제 이 줄이 세로 방향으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돌려줄게요. 그 다음 또 한 번 반으로 접어줄게요. 그 다음 펼치기. 가운데 선이 잘 생겨있죠? 이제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아랫부분부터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리고 윗부분도 또 한 번 접어줄게요.
그 다음 뒤로 뒤집기. 자, 뒤로 뒤집어서 우리 이 끝부분, 이 끝부분에 있었던 접혔던 부분을 이렇게 빼줄 거예요. 빼졌죠? 그리고 여기 반만큼 접어줄 건데 접을 때는 지금 이 부, 튀어나와 있는 부분 있죠? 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가운데 선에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신경 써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뒤를 돌려봤을 때 이런 모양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앞에서 보면 요만큼만 이렇게 접혀 있겠죠? 윗부분도 똑같이 할 거예요. 우선 아까 접었던 부분을 펴주고요. 그리고 여기 튀어나왔던 부분이 이 가운데 선에 닿을 수 있도록 반으로 접을 건데 한번 먼저 봐주세요. 이렇게 안쪽 부분이 들어가면서 반으로 접어주기. 자, 그리고 뒤로 다시 한번 뒤집어서 보면은 이렇게 이 부분만 들어가 있죠? 다시 뒤집으면은 이런 모양이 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아랫부분부터 여기 끝부분이 가운데 부분에 올 수 있도록 또 접어줄 거예요. 윗부분도 똑같이 여기 끝부분이 이 가운데 선에 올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여기 끝 모서리 부분 있죠? 이 모서리 부분이 한 장이 이렇게 들려요. 이 들리는 부분을 왼쪽으로 넘겨줄 거예요. 넘겨줄 때는 지금 여기 가운데 선이 있죠? 이 선을 왼손 두 번째 손가락으로 잡아주고 오른손은 이 한 장만 손에 넣어서 쑥 하고 옆으로 넘겨주세요.
자, 이 세모 모양을 만들어 줄 때는요. 지금 다시 볼게요. 여기 있는 끝부분이, 이 끝부분이 이 선에 올 수 있어야 돼요. 윗부분도 한번 똑같이 해볼게요. 윗부분도 여기 한 장만, 한 장만 손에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이 부분은 손을 넣어주고요. 다른 한 손으로는 여기 선이 있죠? 이 선 가까이에 가져다 대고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옆으로 그대로 넘겨주면 얘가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넘어가죠. 그때 윗부분이 세모가 생기고 이 세모를 다른 손으로 꾹 하고 눌러주면 돼요. 꾹 하고. 자, 그리고 다시 왼쪽 부분부터 아래쪽 부분부터 열어줄 거예요. 열기, 윗부분도 그대로 열어주기. 그 다음 여기 한 칸 있죠? 이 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다시 접어줄 거예요. 안쪽으로 접어주기. 그 다음은 다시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아래쪽부터. 아래쪽 한번, 그리고 위에 쪽도 한 번 더 접어주기. 자, 그 다음 이렇게 분홍 색깔 부분 있죠? 이 분홍 색깔 부분을 다시 펼쳐주세요. 펼치기. 자, 이번에는요. 한 칸, 두 칸, 세 칸. 바로 여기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비스듬하게 접어줄 건데요. 여기가 요렇게 되게 모양을 봐가면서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치기. 지금 여기만 이렇게 대각선으로 잘 생겨있죠? 위에 부분도 똑같이 대각선을 표시선만 내줄 거예요. 다시 올려주면은 여기에 두 개의 선이 생겼네요. 자, 그 다음은 대각선을 지금 만들어 놓은 부분에서 한 칸, 그리고 그 다음 칸, 여기에다가 우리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이 끝에 있는 부분을 손으로 잡아주고 여기죠. 여기만큼만 내려서 위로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선을 꾹꾹 하고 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치면 딱 여기 부분에 지금 선이 생겼죠? 윗부분도 똑같이 손으로 왼쪽을 잡아주고요. 그리고 딱 여기 지금 방금 생겼던 대각선 바로 윗부분까지 내려서 접어줄 건데, 접을 때 여기만 손가락으로 눌러주고 다시 펼쳐주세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대각선이 잘 생겼을까요? 자, 이제 이 대각선대로 모양을 접어줄 거예요. 우선 아랫부분부터 볼게요. 여기 아랫부분에 두 번째 칸 있죠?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칸을 엄지로 잡아주고 그 다음 요 부분, 대각선 모양이 있는 바로 왼쪽 부분을 요렇게 잡아주세요. 요렇게. 다시 얘도 잡고 여기도 요렇게. 그럼 얘가 입체적으로 변해요. 그때 안으로 꾹 하고 눌러주세요. 윗부분은 여기가 머리거든요. 머리 부분이라서 얘도 이렇게, 여기도 아래로 붙이기. 자, 이런 모양이 잘 되었다면 이제 머리 부분을 가볼게요. 머리 부분은 살짝 펼쳐주고 첫 번째, 두 번째 칸 있죠? 여기에 있는 줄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서 접을 거예요. 그 다음 다시 지금 접은 상태죠? 옆에서 보면 이 부분 머리만 다시 눌러주기. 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는 접은 후에 그대로 손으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도 누르기. 그럼 이렇게 서 있는 모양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윗부분 있는 부분부터 대각선으로 접어줄게요. 돌려서 여기 끝에 있는 부분 있죠? 이만큼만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기. 그럼 요렇게 윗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죠? 왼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얘를 안으로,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자, 이제 머리 부분을 접어볼게요. 머리 부분이 한 장이 있고 또 다른 한 장이 있어요. 한 장, 두 장. 대각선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귀처럼 보이게. 그 다음 다시 뒤로 뒤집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장, 그리고 또 한 장. 이 두 장만큼이나 아래로 대각선으로 아래로 내려서 접어줄게요. 그러면 분홍 색깔 귀가 완성이 됐겠죠? 위에 부분은 좀 더 잘 점프가 되라고 안으로 넣어줄 건데 지금 보면은 뒷부분이죠. 여기를 살짝 벌리고 손가락으로 여기를 눌러줄 거예요. 쑥, 쑥 누르면 들어가요. 누른 다음에 그 다음 손으로 다시 막아주기 요렇게. 그럼 뒷모양도 잘 붙었죠? 어, 이 상태에서 그대로 튕기지 말고요. 우리 다리도 발도 조금만 더 접어줄 거예요. 선생님처럼 똑같은 모양으로 놓고요. 그 다음 발도 반만큼 접어줄게요. 반. 하나, 반만큼 접혀졌죠? 하나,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반만 접어주기. 둘. 그 다음 테이프가 있으면 좋아요. 만약에 테이프가 없는 학생들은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눕혀놓고 튕기면 되고요. 이것도 잘 튕겨요. 근데 테이프를 활용해서 붙여주면 더 잘 튕길 거예요. 어디를 붙일 거냐면 지금 이렇게 몸이 약간 분리되잖아요. 이 부분을 손으로 눌러주고 바로 여기에 하나, 그리고 그 반대편에도 또 하나 더. 그러면 다리가 더 잘 붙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잘 붙었죠?
여기까지 됐다면 여기에 눈을 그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눕혀놓고 튕기면 더 잘 튕기고 잘 돌아갈 거예요. 그러면 강아지도 완성!
까꿍.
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 멋지게.